시비 거는 것들은 다 죽여버려야 돼. 밖에서 나를 알아봤을 때 아니 꼬운 눈빛을 보내. 아니 꼬운 말투로 싸가지 없이 사진 찍어달라고 말해. 그런 새끼 전부 다 칼지 마렵지 칼지 마렵지. 칼 찔러도 난 무죄. 왜냐면 난 무죄. 왜 무죄? 왜? 난 잘생겼으니까. 걘 못생겼으니까 찔러도 무죄. 그리고 걔가 못생긴 것만 했으면 이해라도 해. 근데 걘 싸가지도 없었지. 걘 그냥 태생부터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애. 썩은 내가 진동해. 시비 거는 것들은 전부 다 죽여버려. 죽여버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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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차라리 내가 시비 거는 게 낫겠어. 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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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어디서 시비를 거냐, 어? 진짜 왜 태어났냐, 너? 어? 아유, 쓸모없는 새끼. 야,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. 응? 의미 있는 인생 좀 살아봐. 그지같이 살지 말고. 하긴 태어났을 때부터 그따구로 태어나가지고 그따구로 살고 있는데 뭐 네가 바뀌겠냐? 사람은 고쳐 못 써. 바뀌어봤자야 결국엔 변하지 않아. 쓰레기 인생 잘 유지하고 쓰레기 냄새 여기까지 나니까 좀 관리 좀 하고, 알겠지?